이번에 산, 소개시켜드릴 사냥터는 그 유명한 아크론 지하 요새죠. 일명 쥐잡이 아크론 지하 요새 한 시간 수입 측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은 템, 그리고 이제 여기서 돈벌이, 심연의 보물창고 열쇠, 이게 여기 이제 주 돈벌이, 그리고 코어 상자, 그리고 요새 잔해, 결계의 원천이라고 레어가 주긴 합니다. 원천은 뭐 한 시간 사냥하면은 그래도 한두 개씩 잘 주는 편이고, 고대기사의 재료는 뭐 운 있는 사람만 어쩌다가 하나씩 먹는, 여기서 그나마 대박인 게 이제 그 문양이죠. 문양 십억 정도 하죠. 이게 이제 그나마 대박이죠. 생각보다 이게 빨간색이 그래도 나오긴 나와요. 기본빵 하는 애들이 이제 이렇게 잡템, 그리고 레어가 결계의 원천이랑 고대기사, 어비스 재료, 문양, 장강도 나오긴 하는데 한 시간 끝나고 모인 양으로 계산할게요. 도핑은 군영 사냥했을 때랑 똑같이 레어 심장, 로토의 부적, 도장 버프까지. 여기서는 굳이 이 캐시 도핑은 안 할게요. 여기는 경험치를 획득하려고 하는 사냥터가 아니고 돈 하나만 보는 사냥터여서 클로버가 없는데 클로버를 이 탐험 버프로 대신할게요. 레어 백 퍼센트 퉁 칠게요. 칭호도 바꾸고 룬의 아이들 칭호 끼고 한 시간 사냥 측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영할 때는 이제 우리가 mastery를 프로스트로 얼려서 했잖아요. 쥐잡이에서는 다크니스, 블라인드를 걸어서 몬스터를 무력화시키면서 할 수 있습니다. 이래서 조슈아가 좋은 거야. 일반 사냥할 때 굉장히 좋죠. 군영에서는 얼려서 해버리고 여기서는 이제 암흑이라는 디버프를 걸어서 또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몹몰이 하는 게 귀찮아서 그러지 사냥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여기는 이제 몹을 이렇게 모아야 돼서 이게, 이게 좀 귀찮지. 이제 몹을 끌고 다녀야 돼. 확실히 군영보다는 피로도가 있죠. 그리고 이게 또 너무 몹을 모으려고 많이 끌다 보면은 그냥 빨리빨리 잡고 가야지. 어우, 근데 확실히 데미지 봐봐. 군영보다 데미지가 안 나오죠. 얘네는 이제 디버프를 걸어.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디버프가 걸립니다. 중독 디버프가 걸리는데 만병통치약으로 풀어줘야 돼요. 그때그때. 그러니까 로아민이랑 나야를 제외하고는 저걸 풀어줘야 돼. 얘네는 그 면역이 있어서 패시브. 일반 캐릭터들은 만병통치약이나 긴급치료제 이런 걸로 풀어줘야 됩니다. 여기 사람이 존나 많죠. <laughs> 와, 이거 뭐 몹보다 사람이 더 많어. 어우, 이렇게 원천이 바로 나와주면은 기분 좋죠. 달달하죠. 지금 현재 시각 새벽 한 시 삼십 분입니다. 사람이 무슨 오후 한 일곱 시, 여덟 시 된 거 마냥 사람이 <laughs> 왜 이렇게 많아. 갈 때마다 사람이 있어. 어, 이번에, 이번에, 이번에 딱 걸렸어. 이번에 제대로죠. 이번에 제대로 걸렸어. 이거지, 이거지. 이러면 이제 또 기분 좋지. 달달하지. 이게 조슈아 하시는 분들은 아예 안 맞고 하려면 계속 블라인드를 걸어주면서 가면은 돼요. 걸면서 몹을 모으면 아예 안 맞을 수 있어요. 이렇게 걸어가지고 모아버리면 안 맞고 해도 돼요. 이렇게 모으면서. 몬스터 대가리 위에 선글라스가 씌워지죠? 이러면은 블라인드에 걸린 거야. 몬스터가 이제 앞이 안 보여. 그래서 공격을 못해. 보시면은 가만히 있는데 안 맞죠, 몬스터한테. 뭐 안 걸린 친구가 한 대 때리긴 하는데, 군영에서는 얼려서 잡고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잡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조금 몰이가 이제 이게 뭐냐면, 이게 그러니까 구조가 어떤 구조냐면요, 이 맵에 일단 사람이 많으면 몹 개체수가 늘어나요.
몹이 죽으면 젠이 되는 구조야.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필드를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이게 전략적으로 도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죠? 이미 누가 몬스터를 끌고 다니잖아? 그럼 그 지역은 이미 젠이 안 돼. 몹이 잡혀야 젠이 돼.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동선이 안 겹치는 게 중요하겠죠. 하다 보면 그게 감이 와. 아, 이 패턴으로 돌아야겠다. 그래서 이게 또 무턱대고 몹을 막 이빠이 끌고 다니면 또 비매너라고 합니다. 몹을 막 수십 마리 끌잖아? 젠이 안 되니까 그게 또 비매너래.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눈딜이 그래도 한 백오십만 이상은 나와야 될 거야. 백오십만이 턱걸이라 보면은 장강을 쓰면서 해야 될 거예요. 한 백오십만, 백팔십만 뜨시는 분들은 장강을 써야 좀 빨리빨리 잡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듀란은 챔피언 몬스터처럼 안 걸려요, 디버프이. 그러니까 이 듀란을 그냥 무시하는 사람도 있고 잡는 사람도 있어요. 무시하는 게 좋긴 해요. 친구 잡는 시간에 몹을 모으는 게 더 좋아서. 그리고 일단 몬스터 자체가 좀 비정상적이야. 프로페셔널 하신 분들은 모, 몬스터를 되게 잘 몰아요. 오랜만에 하는 거라 좀 못 모으고 있긴 한데 이 몹이 이제 안 끊기고 스무스하게 계속 스킬 타야 되거든. 뭔 말인지 알죠? 숙달된 조교분들은 몬스터가 스킬을 타. 그 컨트롤 차이가 좀 있죠. 하다 보면 적응이 되죠. 몹한테 맞으면 안 돼. 맞을 것 같을 때 째야 돼. 그럼 애들이 스킬을 쫙 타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거 감 잡기가 생각보다 어려워. 아니면 이렇게 지그재그로 하시는 분들도 있어. 자기 입맛에 맞게끔 하다 보면 적응이 되겠죠. 몹이 캐릭터를 피격하는 순간 적으로 멈춰요. 그래서 몹이 뚝뚝 끊겨. 될 수 있으면 안 맞는 게 좋습니다. 팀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 팀이 여기는 왜 있냐? 맵에 대가리가 보이잖아요. 그럼 저기는 이제 피하는 거야. 이미 거기는 몰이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몬스터가 없겠구나 하고 이제 전략적으로 갈 수 있죠. 교통사고가 안 나죠. 서로서로 필요한 버프도 줄 수 있는 거고. 쥐잡이 뭐 난리 났습니다. 여기 완전 인기 사냥터네. 가는데 어 여기 또 파티원이 있다. 칼 버프 주는 거죠. 그리고 또 여기 사냥할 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 프리미엄 텔레포트 있죠. 입구 쪽에 그거를 저장을 해놔요. 몬스터를 몰아서 잡고 나면 텔포를 써서 다시 일로 날아가는 거야. 어차피 여기는 지금 몹이 없을 거잖아. 내가 한번 쓸어서 잡아가지고. 그런 전략도 있어요. 빨리빨리 필드를 가가지고 젠된 몹을 잡아야 되니까 이제 그 정도 영역은 이제 또 쥐잡이 프로들, 그렇죠? 전문직으로 할 거 아니면 하나만 써도 되긴 하죠. 파티 안 한 사람까지 하면은 열 명이 넘겠는데? 아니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돼. 이게 나만 효율이 안 좋은 게 아니야. 지금 이 사람들도 다 효율이 안 좋아. 포기하지 마. 끝까지 가면 다 이겨. 어차피 이게 나만 지금 효율이 안 좋다 이게 아니야. 모두가 안 좋아. 버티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어 근데 지금 파티가 많이 빠졌죠? 열 명이었는데 지금 여섯 명으로 네 명이 갔죠? 아주 좋습니다. 역시 버텨야 돼. 이게 버티는 자가 결국에는 이겨. 효율이 안 나오니까 갔잖아. 아니다, 다시 왔다. <laughs> 아니다, 늘어난다. 다시 온다. 잠깐 쉬는 타임이었나벼. 그치, 또 니코틴은 충전해야지. 맞잖아. 근데 쥐잡이도 옆에 유튜브나 넷플릭스 켜놓고 가능해요? 이건 진짜 뭘 틀어놔도 내가 이걸 보는 건지 뭔지 모를 것 같은데. 아, 하는 사람을 키워해? 아 진짜? 숙련된 프로들은 또 가능하나? 강박 있는 사람이 하는 건 빡셀 것 같아. 몬스터 한 마리가 안 따라오잖아. 버려야 돼. 근데 이제 강박이 있으면 다시 가서 데리고 올라 하잖아. 그럼 이미 에러야.
이미 엔지야. 몬스터 한두 마리는 과감히 버려야 돼. 이게 또 몹을 너무 늦게 잡으면 효율이 안 나와서 피로도가 더 쌓이는데 그런 거 감당할 수 있으면 하는 것도 뭐. 진짜 신기한 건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도 캐진다. 그래서 다들 참고 하는구나. 한 시간 측정 끝났습니다. 총 먹은 거 보면은 이게 지금 총 먹은 거예요. 천이백 마리. 이게 마리당 하나니까 몬스터는 천이백삼십 마리 잡았고 장강은 세 덩이 만 개. 풀링가로 계산할게요. 잡템 천이백삼십 개 사천백오십만 원, 열쇠 팔십일 개 일억 팔천이백만 원, 요새 잔해 이천삼백육십만 원, 코어 상자 구천 개, 그냥 구천 개 잡을게요. 구천 개. 그리고 얘네는 이제 경매장 최저가로 그냥 지금 현재가 이천팔백 원 기준으로 이천오백만 원, 결계 원천 최저가 삼천이백만 원, 구천육백만 원, 최저가 이천삼백 원, 육천구백만 원, 총 사억 삼천칠백만 원 이렇게 수입 나왔습니다. 쥐잡이 한 시간. 여기서 레어 도핑을 더 하거나 뭐 이러면 열쇠는 더 캘 것 같고, 원천을 하나도 못 먹었다 치면은 순수 먹은 것만 삼억이죠. 군형도 군형인데 쥐잡이는 확실히 이 레어 도핑 있죠. 이 레어 도핑 이런 거 하나하나에 따라서 진짜 엄청 차이가 엄청 나는 사냥터여서 될 수 있으면은 레어 도핑 완벽하게 준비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잘 나올 거예요. 군형이랑 쥐잡이 둘 다 해본 후기는 군형은 확실히 엄청 편해. 몹이 일단 조금만 움직여도 쫙 모여서 빨리 잡으면 되니까. 근데 여기는 이제 끌고 다녀야 되니까 그게 피로도가 있는데, 그만큼 피로도가 있는 만큼 또 수입이 괜찮아서 이렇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본전치기 하려는 사냥터가 아니고 순수 진짜 돈을 벌려는 사냥터여서 이 도핑을 먹어가지고 본전치기가 되잖아. 도핑 안 하고 그냥 사냥만 해도 상관없지만 본인 입맛에 맞게끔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 빼고 하실 분들은 군형이 괜찮은 것 같고, 집중해서 빨리빨리 돈 모으고 싶다 이러면 쥐잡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수입적으로는 쥐잡이가 괜찮은 것 같죠. 스펙은 지하요새 사냥터 대비 어비스코어 포함해서 천구백구십육이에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사냥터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는 이제 이거 줘요. 장강캐로 오는 거예요.